짠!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은 트리니다드를 이제 떠나서 아바나로 넘어가는 날이에요. 근데 제가 보니까 친척 언니가 여기서 수영복을 이제 수영할 일이 없어서 버렸는데 차메 아저씨한테 그 수영복이랑 고글을 드렸더니 엄청 좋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그런 공산품 같은 게 잘 안 나오니까 그런 걸 여기서 팔면은 되게 비싸게 팔리나 봐요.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 제 수영복도 드리고 갈 생각입니다. <laughs> 좋아하시겠지. 비록 제가 입었던 거긴 하지만 몇 번 안 입은 거거든요. 어쨌든 저도 제 수영복을 <laughs> 여기에다가 <laughs> 어차피 나중에 버릴 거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영 입을 일이 없어. 뭐 나는 한국 가서 또 사면 되니까. New friend?
You, yes.
Where are you from?
Um, so I live in Scotland, but my Scotland and the U K, but my family is from Germany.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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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틀랜드? 아, 스코틀랜드.
So.
Germany?
Mm-hmm.
아, 오케이. Nice to meet you.
Gift for you.
오, 감사합니다.
It's swimming, swimming.
이왕이면 gift라고.
Yeah, for the ladies.
Yeah,
Gift, gift.
Ah, one second.
Aqua socks.
Oh.
아!
Mami.
아, so cute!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씨, 안녕.
Never say goodbye.
아, 안녕.
See you again.
Bye bye. 안녕. See you.
Yo no sabía que íbamos a pagar tanto en euros. No, no, no. No sabía que había este teje-maneje de taxi.
자, 이제 차메로 아저씨와 이별을 하고 저희는 하바나로 떠납니다. 아저씨 덕분에 즐거운 트리니다드 여행이었어요.
Nos hemos bajado programas, pero no es fácil.
Gracias.
A mí no me funciona el tour.
맨 앞자리로 가고 있어. 아, 저 옆에 앉은 새끼가 자꾸 저한테 고추 보여주려고 그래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옆 앞자리로 왔어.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자, 저희는 이제 체크인을 마치고 밥을 먹으러 나왔어요. 아, 체크인 하는데 와이파이가 되기는 하지만 너무 느려가지고 밥집을 좀 찾다가 적당히 좀 평점 많고 리뷰 많은 곳이 있길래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요. 지금 아직 한 삼 분? 오 분? 이 정도밖에 안 봤지만 여태까지 봤던 히론, 트리니다드, 아바나 셋 중에서는 아바나가 제일 제 스타일. 역시 저는 어쩔 수 없는 도시 여잔가 봐요.
큼직큼직한 게 아주 제 스타일입니다. 헐, 여기 old car 있다. 어. 예. 여기가 살짝 좀 중심인가 봐, 중심. 와. 헐, old car 투성이. 어. 그치. 이래야지. 아, 좋다. 밥 먹으러 가는 길이 너무 신나는데? 저거 너무 귀여워. 이거, 이거, 이거. 무슨 캡슐처럼 자동차가 돼 있어. 마치 그 코난 아가사 박사님의 발명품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말이다 말. Wow. Hola. Hola. 하바나 마음에 듭니다, 아직. 오, 여기 완전 쿠바 쿠바해. 어, 여기 괜찮다. Hola. 라스타도 안 되고 먹을 만한 게 없어서 그냥 나왔어요. 배고파.
왜냐면 굉장히.
Wow. 아, 진짜? 잘 먹겠습니다. Wow. 음. 짠! 아주 맛있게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오케이! 언니 오빠랑은 이제 또 잠깐 따로 개별 일정하고 이따가 숙소에서 다시 만나기로 했어요. 저는 여유롭게 느긋하게 돌아다니는 게 좋은데 둘이 발걸음이 나랑 맞지 않아. <laughs> 어쨌든 한번 야무지게 또 아바나를 구경을 해보도록 해보죠. 가자!
평화롭다. 자고로 한국 사람이라면 식후에는 커피를 한 잔 마셔야 되는 게 인지상정. 자, 저는 카페를 가서 커피 한 잔 하고 좀 돌아다닐 생각이에요. 엘카페라는 데가 있다는데.
Hola.
Just one?
Yeah.
오. 저는 야옹이를 봤던 그 자리에 앉겠어요.
Here. 안녕.
음, 뭘 먹으면 좋을까?
This chocolate
Hot chocolate.
ice.
아, 아이스야.
Ice chocolate.
야, 아이스 초코. One ice choco.
Gracias.
이게 바로 하바나다. 아니, 여기 초콜릿 뭔가 다른 데랑 다른데 살짝? 기대가 됩니다. 어디? 초코 파우더에 물을 탄 맛이에요. Yeah? Go and two or three block?
Yeah.
아, 오케이. Gracias.
You can ask. I, I'm gonna write the names if you, in case in case you forget.
아, 오케이. I, I, I ask someone. 네, 이제 화장실 갔다가 cigar shop 한번 가볼래요. Cigar. 여기가 학교인가 봐. 아, 귀여워. 이쪽 분위기 좋다.
Hola.
<laughs> 파스텔 톤.
Hi. Korea.
아, thank you. 쿠바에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놀러와서 그런지 한국 사람들 꽤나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야외가 많네. <laughs> 네네네. <laughs> No. 어, 옷가게다. 아, 근데 옷가게긴 옷가게인데 다 구제샵처럼 판매를 하고 있네. 오.
어, 예쁘다. 아, 몰라. Wow. 맞아. Hi. 어, 여기 되게 좋다. 광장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 여기. Wow. 어머, 아름다워. 진짜 대박. 와, 이쪽 들거리 진짜 예쁘다. 와. 내가 만약에 배가 고팠었으면 여기 당장 들어가서 먹었을 거야. 너무 예뻐요, 여기. 아바나에는 아까처럼 예쁜 공간만 있는 게 아니라 조금만 걸어져, 걸어서 나오면은 건물들이 되게 또 막 무너져 내릴 것 같고 철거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이에요. 예쁜 그 건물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고 관광지 spot들은 잘 되어 있지만 아바나 또한 살짝 그 노후된 건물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멋있는데 밤 되면 좀 무서울 것 같은 느낌? 이쪽은 또 이제 관광지 쪽 다가가는 쪽이어가지고 되게 또 밝아요. 정돈돼 있는 느낌에. 아, 철도다. 기차다, 기차. 여기 뜬금없이 기차가 왜 있지? 왜 있을까? Wow. 여기가 또 진짜 예뻐요, 여기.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와. Wow. 대박. 짠! 캡슐.
여기 진짜 예뻐. 이게 뭐 바닷물인지 강물인지는 모르겠으나 살짝 기름 냄새가 나요. 기름 냄새. 그리고
Tiene audífono.
그리고 이게 그 멀리서 봤을 땐 몰랐는데 가까이 보니까 뭔가 되게 기름이 떠다니고 쓰레기가 많이 보이긴 해요. 색깔이 어쩐지 뭔가 그라데이션이 예쁘게 잘 돼 있다 했어.
예쁘긴 예쁘다.
Bésame mucho 열심히 부르는 언니. 저한테는 절대 안 와요. 왠지 알아요? 난 돈 없어서 뭐, 돈 없이 모이니까 <laughs> 나한텐 절대 안 와. <gasps> 아, 역시 짱입니다, 여러분. 아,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예뻐? 자, 이번에는 베레모입니다, 베레모. 아우! 자, 베레모. 도저히 안 어울려서 패스! <laughs> 태권도! 태권! 태권! It's Korea! Korea! Wow! Hola! Ciao! Ciao! 와, 대박. 방금 태권도 입은 아이들이 태권하고 있어서 너무 신기하게 찍었거든요? 아. 오! <laughs> 이야, 오!
Aprende a leer, escribir, esa agresividad.
오! 잘하는데? 야, 너 잘한다! <laughs> 이야. Good, good! 오! Picture?
Foto.
Yes.
사진 찍을래?
Párate ahí.
와. 아, gracias.
아, 여기다 한번 봐줘.
자, 아,
Ah, dile, ay, chao.
Chao.
어우, 뿌듯해. <laughs> Wow. 와, 이거 비누? Soap? Soap? 냄새 좋은데? 음. 와, 여기 천국이다, 천국. 여긴 천국입니다. Linda, gracias. 아, 뭔가 원피스도 하나 사고 싶은데. 오. 흥이 넘쳐. 흥이 넘쳐, 흥이.
Hello.
Hola.
One one hour the Ah, sorry.
아, no gracias. 아, how much?
Uh, one hour is forty.
forty? Oh.
For you is thirty.
thirty?
thirty. For you.
Oh.
One hour. Look is listen.
Nah, no gracias. Okay.
Ah, re- recuerda, recuerda de que hoy es el Festival del Cígaro.
<laughs> 자, 오늘 저는 이제 sunset을 보려고 rooftop 같은 데 갈 거예요. 원래 가려 했던 데보다 지금 보니까 좀 더 괜찮은 곳을 발견해서 거기 가서 sunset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 해보려고요. 아, 하바나 정말 제 스타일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하바나 좋아. 제가 갈 곳은 바로 여기, 여기 rooftop. 갈 수 있을련지 모르겠네. 가보지 뭐. 와, 여기 이렇게 old car가 쫙 있어. Old car는 빨간색인데. 아우. <laughs> 와. 정말 열정적인 나라야. Wow.
호텔 좋긴 좋다. 루프탑 가려면 이렇게 <laughs> 나와가지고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데. 어? 뭐야, 비 와? Wow. 와, 지금 옥상 올라왔는데 비가 내리나 봐. 아, hola.
Hola.
어? Rainy?
Sí, está bien, sí.
아, rain? <laughs> 오케이. 갑자기, 갑자기 비가. <laughs> 뭐야, 이거. 어우. 자, 일단, 아이고, 이쪽에 앉아야지. 우. 여기 이렇게 호텔마다 rooftop이 있어요. 여기 메뉴를 보고 있는데 메뉴가 진짜 싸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가격. 스무디 먹어볼까? 아. 어, what?
No, no have a smoothie.
아, no?
Finish.
Okay. And what is jugo?
No.
No? No, no?
No.
Just no?
No have juice.
Oh my god. And coffee, right?
Yes. Espresso, cappuccino, americano.
Mm, okay, just a moment.
Uh, this?
Oh, oh, wait, wait, wait.
Okay.
Americano. Americano one.
One.
Yes.
Okay. To pay here is only credit card. It's okay?
아, only credit card?
Only credit card.
아, 오케이.
Okay?
여기는 신용카드밖에 안 되나 봐요. 카누? 카누 맛이랄까? 아, 네. 여기서 바라보는 거 진짜 예쁘다. 저기도 예쁘다. 저기다! 헤밍웨이 바! 얘가 바로 헤밍웨이 바예요. 헤밍웨이 바.
Drink?
Drink, yeah.
What?
One. Okay. <gasps> Gracias. 사람 진짜 많네. Wow. 아. 사람이 너무 많다. 헤밍웨이 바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앉을 수가 없어서 이제 저는 언니랑 오빠가 있는 곳에 가서 같이 그냥 뭐 마실 거 한 잔 먹고 그리고 나서 이제 숙소로 복귀할 예정이에요. 현재 시간은 여섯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쿠바의 골목골목이 정말 메인거리 아닌 이상 엄청나게 어두워요. 가로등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렇다. 저기 있다. 네, 큰 거. 쿠바는 이렇게 집집마다 저런 식으로 철조망을 하는 다음에 뭔가 마실 거라든지 음식, 간단한 스낵 같은 거를 팔고 있어. 좀 색다른 문화죠. Wow. 굉장한데? 묘기다, 묘기.
이런 소소한 음식점이
피자, 피자! 사십을 더 줘야지만 박스에 넣어준 언니. Muchas gracias.
와우.
왜, 왜? Wow.
약간 그런 느낌.
음.
맛있어.
어썸이야?
음, 너무 배부른가? <laughs>